처음 만난 그날 이후 지금까지 제 아내는 점점 더 사랑하게 되는 사람입니다. 평생 함께하게 된 것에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처음 만난 그날 이후 지금까지 제 남편은 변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평생 함께하게 된 것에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오래도록 사랑할 것을,
서로에게 인생에 덧없이 좋은 친구로 살아갈 것을 부모님과 하객 여러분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2020년 9월 19일 신랑 하준영,
신부 염상화.
살짝 한번 보실까요? 다섯.
성혼 선언문. 신랑 하준영 군과 신부 염상화 양은 양가 친지와 내빈 여러분 앞에서 일생 동안 함께 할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하였습니다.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며 감사하는 부부가 될 것이라 믿기에 한 쌍의 부부가 됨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0년 9월 19일 신랑 아버지 하경엽.
그대 아름다운 이여, 오늘 빛나는 그대를 위해 하늘은 시리게 푸르고 태양은 화사한 온기를 전한다오. 눈비바람 이겨온 꽃들도 반짝이며 입눈 열고 기다린다오. 반가운 이웃과 동무들이여, 벅차오는 기쁨을 잔마다 가득 붓고 높이 들어보세. 내일 또 다른 내일, 새롭게 찾아올 그 절정의 순간을 지금 여기서 노래하세. 과거 나의 일부여, 이제 나의 전부여, 지금은 그대들의 시간이니 이 땅과 하늘 모두 그대들의 터전이니 몸과 마음을 펼쳐 한껏 사랑하라, 행복하라. 아름다운 우리여, 찬란한 우주의 씨알이여, 소리 닿는 곳에 머물지 말고 빛 가는 길에 갇히지 말며 접힌 차원의 벽을 지나라. 그 너머 무엇이 있을지라도, 아니 무엇이 없을지라도 우리의 오늘을 모든 곳에 언제나 있게 하라. 아름다운 그대여, 오늘 그대가 있어 아름다운 우리여.